보증금 500만 원, 월세 30만 원, 강남 역세권 5분에 투룸 매물이 있습니다. 자, 이런 조건이 있다고 하면 눈이 돌아갑니다. 혹시 허위 매물은 아닐까 걱정도 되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 관리비가 100만 원!
이 뭔 개소리야!
전세나 월세 집을 구할 때 여러 가지를 꼼꼼하게 따져봅니다. 보증금과 월세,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등등. 그런데 여기서 쉽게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바로 관리비. 자, 모든 주택에는 관리비가 있죠. 특히 여러 세대가 같이 어우러져 사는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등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상황에서 전월세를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에서 구할 때 관리비에 대한 상세 설명을 듣기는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통칭 관리비라는 항목으로 금액만 표기가 됩니다. 도대체 뭐가 관리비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관리비가 3만 원이면 아무도 불만이 없겠죠. 하지만 관리비가 점점 비싸져서 10만 원, 20만 원 하는 상황에서 이 금액이 어떻게 되어서 나에게 청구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설명도 없고 물어봐도 설명도 안 해줘. 이게 말이 됩니까? 현재 50가구 미만의 공동주택, 다가구, 오피스텔 등은 관리비에 대한 별도 규정이 없습니다. 자, 이러한 주택들은 대학생, 사회초년생, 청년층 등 사회적으로 소득이 안정되지 않은 계층이 많이 이용하는 주택들이죠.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아봐야 하는데 관리비는 깜깜이에요. 자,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6월부터 바꿉니다. 전월세 매물 광고 시 정액관리비 표시 내역을 세분화해서 표기해야 합니다. 관리비라고 통칭하지 말고 일반 관리비, 사용료, 기타 관리비로 구분해서 세세하게 금액을 표기하는 형태로 바꿔야 하는 거죠. 자, 월 10만 원 이상 정액관리비가 나간다면 관리비 부과내역 세분화 표시를 의무적으로 해야 한다는 사실. 자, 이에 따라 온라인 중개 플랫폼도 관리비 입력 기능을 고도화해 매물을 등록할 때 관리비 항목을 비목별로 표준화된 양식에 따라 세부 금액을 입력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공인중개사를 통해 계약하게 되면 계약 전에 임차인에게 확인 설명해야 하는 항목에 관리비도 포함해 임차인이 계약 전 관리비 정보를 명확하게 안내받도록 변경됩니다. 최근 대출금리가 오르고 전셋값이 급락하면서 임대인이 월세를 함부로 올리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됐죠. 그런데 말이죠. 임대료보다 관리비는 올리기가 쉽습니다. 집주인들이 공동관리 규약을 통해 관리비를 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비로 장난치는 임대인들이 있습니다. 자, 임차인들에게 제2의 월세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국토교통부도 이러한 낌새를 알아챘을까요? 빠르게 제도화해서 실행한다고 하니 한숨 돌립니다. 휴.
자, 이번 대책 중 온라인 중개 플랫폼 관리비 입력 세분화 기능 추가에 대해서는 표준화된 관리비 입력 양식을 신속히 마련하고 플랫폼 업계와 협의해 6월 중 즉시 시행될 수 있도록 추진한다고 하고요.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 의무화는 9월 중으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화는 12월 중으로 세부 기준과 시행령 개정을 통해 이행될 계획이라고 하네요. 아무쪼록 올해 안에 빠르게 마무리되어 관리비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감사합니다.